네, 일 과 본문 디딤 영상 이 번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지금은 그 학습지 중에서 어, 이 번, 그러니까 두 번째 파트를 맡은 친구들이 들으면 되는 영상이고요. 우리 일 과 제목은 지난번에 배웠던 것처럼 어, Express your feelings에서 너의 감정을 표현하는 거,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배웠잖아요. 뭐 How are you feeling today? 이런 것들을 배웠는데 그 중에 본문은 여기 제목을 보면 알겠지만 어, How do you haha in your text라고 해서 음, 하하는 그 웃, 웃는 걸 지금 나타내는 거고 텍스트라고 하는 거는 글. 그래서 그 텍스트 안에서 어떻게 웃냐 이런 제목이에요. 본문이 그런 거에 대한 건데 어, 감정 중에 하나인 이제 웃는 감정을 우리가 만날 때는 소리나 우리 웃음소리나 표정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러면 글에서는 지금 우리가 웃긴 상황, 그러니까 웃고 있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니 이런 이런 내용이에요. 선생님이 지금 십사 쪽은 선생님이 학교 나와 설명해 줄 거고 그다음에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십오 쪽 중에서 여기 엑스디부터 이까지 맡은 친구들이 보는 영상이에요. 선생님이 발음, 그리고 뭐 단어나 해석, 문장 해석, 그다음에 좀 중요한 문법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줄 거니까 잘 들으면서 그 자기 지금 학습 종이 있죠? 거기에 필기를 꼭 해가지고 어, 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친구들한테 설명해 줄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좀 꼼꼼하게 음, 해오면 됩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문장을 한번 들어볼게요.
Have a safe trip tomorrow.
음, 지금 여기 위에 핸드폰 문장이구나. 좀 넘어갈게요.
Sure I don't miss you. LOL. Thanks for wishing me a safe trip.
자, 여기서부터 들으면 됩니다.
X D also represents laughter in text.
자, 여기 방금 이 문장을 들은 건데 엑스디가 also 또한 represents 어, 나타낸다 laughter in text. 지금 여기서 동사는 represent예요. 그래서 이게 나타내다, 뭐 표현하다, 대표하다 그런 뜻이고 음, 나타내다라고 써놓을게요. 그냥 이거 글씨가. 근데 그 laughter 이게 지금 웃음이에요. 그래서 in text 글 안에서 웃음을 나타낸다. 엑스디가 지금 이런 뜻으로 쓰이는 문장인데 엑스디가 왜 어떻게 좀 웃음을 표현하는지 그 이유가 뒤에 나오는데 뒤에 문장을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.
It shows a laughing face with a mouth open and eyes closed tightly.
자, 여기서 그것은 it 보여준다, 보여준다, shows가 지금 동사. 그러면 이때 it은 가리키는 게 엑스디겠죠. 앞에 나온 엑스디. 그래서 엑스디는 shows 보여주는데 뭘 보여주냐면 a laughing face, 그 웃고 있는 얼굴을 보여준대요. 근데 여기서 이제 with는 조금 우리가 어떤 식으로 보면 되냐면 그냥 뭐 뭐뭐 한 채로 또는 그냥 원래 뜻대로 뭐 함께 뭐뭐를 가지고 그런 식으로 봐도 될 것 같아요. 어, 뭐 어떤 채로 지금 웃고 있는 얼굴이냐면 뒤에 있는 a mouth, 그 입은 open, 열린 채로, 그리고 eyes, 눈은 closed, 그 닫힌 채로, 감은 채로, 어, tightly, 타이트한 건 되게 꽉 조이는 거잖아요. 그래서 눈을 꽉 감은 채로 그런 얼굴, 웃는 얼굴을 보여준다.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X가 그 이렇게 옆으로 돌려보면은 이렇게 된 거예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런 느낌. 그래서 X는 꽉 감은 eyes closed tightly 그런 느낌. 그 다음에 여기 D는 어, mouth open, 그 입이 이제 열려 있는 거예요. 그런 웃는 얼굴을 보여준다. 그렇게 표정을 보여줌으로써 이 엑스디도 우리가 그래서 웃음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. 뒤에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.
X D is not a word.
자, 엑스디는 not a word. 우리 word는 단어인데 단어는 아니죠. 말, 단어나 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단어나 말은 아니에요.
It's an emoticon, which is a group of letters or symbols used to represent a facial expression.
자, 그것은 이거 똑같이 그것도 엑스디예요. 엑스디는 그 단어 어떤 말이 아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모티콘이에요. 이모티콘. 어, 그런데 그 이모티콘 엑스디가 뭐냐면 이모티콘이 뭐냐면 which is a group of letters or symbols. 어, 뒤에 있는 이 which가 지금 여기 있는 아이고, 이 여기 which 있죠, 문장. 여기까지 쭉 이게 지금 which로 묶여 있는 문장인데 어 그게 뭐냐면 약간 부 관계 대명사라고 들어봤죠, 우리? 그 관계 대명사 문장이에요. 자, 그래서 음 관계 대명사는 하는 일이 뭐냐면 앞에 있는 걸 꾸며줘요. 그래서 이 which 문장이 아, 이 절이 앞에 있는 이모티콘을 지금 설명해 주는구나 라고 어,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. 그래서 엑스디는 이모티콘이야. 그러면 이모티콘은 뭐냐? 이모티콘은 is a group of letters or symbols. 그 letters, 글자나 또는 symbol, 어떤 상징들의 하나의 그룹이야. 그러니까 하나 한 그룹의 어떤 글자나 상징들인데 걔네가 왜 쓰이냐면 used to represent a facial expressions. Facial expressions는 원래 expression이 표현이에요. 표현. 그래서 facial, 얼굴 표현이니까 표정. 얘는 표정이에요. 자, 표정을 represent는 아까 뭐였죠? 음, 나타내다. 그래서 표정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되는, 사용되는 어떤 하나의 한 그룹의 letter, 글자 또는 표정을 우리가 바로 이모티콘이라고 말한다 라고 하는 문장인데 조금 문장이 복잡하고 긴 것 같아요.
어쨌든 엑스디는 이모티콘이고 그러면 그 이모티콘은 뭐냐? 어, 표정을 나타내기 위해서 used, 사용되는 글자나 상징을 우리가 이모티콘이라고 한다. 이것까지 알고 있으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which가 관계 대명사여서 앞에 있는 이모티콘을 설명해준다. 여기까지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문장 한번 들어볼게요.
The emoticon X D expresses our happy feelings more visually than haha and LOL do.
자, 그러면 그 이모티콘을 왜 쓰냐면 그 이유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. 그 이모티콘 엑스디는 expresses, express는 표현하다, 동사예요, 여기서. 그 엑스디가 표현을 해. 우리의 happy feelings, 행복한 감정을, 어떤 기쁜 감정, 기분을 어, 표현을 한대요. 근데 more visually, 우리 비주얼 하면은 시각적인 걸 말하잖아요. 그래서 more, 더 visually, 시각적으로 그 기쁜 표정을 잘 표현을 한다. 이 말이에요. 근데 비교 대상이 뭐냐면 뭐보다, than, than이 뭐뭐보다, 어, 이 하하나 엘오엘이 do는, 여기서 do는 아까 앞에 나온 표현하다. 지금 이걸 나타내는 거예요, 주로. 그래서 하하라는 말 자체 글자나 여기 엘오엘은 위에 나오는데 얘도 웃음을 표현하는 글자예요. 그래서 하하나 엘오엘이 our happy feelings, 우리의 기분 행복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보다 어, 엑스디가 훨씬 더 visually, 딱 시각적으로 잘 표현을 해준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모티콘을 쓴다라는 거죠. 그, 그런 말이죠. 그러니까 그냥 아하하, LOL 이 글자보다는 이렇게 사람 얼굴 웃는 것 같은 이 표정을 담긴 이모티콘이 훨씬 더 웃음을 잘 표현한다. 지금 그런 문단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쓰고 있다는 거고 여기 아래에 보면 알겠지만 여기서도 이렇게 XD 신난 표정을 쓰고 있죠. 문자에서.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 어, 본인이 이제 읽을 수 있는지 발음이랑 확인하시고 뭐 단어 뜻, 그다음에 문장 해석, 그리고 뭐 표현, 문법 이런 것들을 조금 어, 잘 적어오면 될 것 같은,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